어우, 칸토나 센스쟁인가? 어머, 씨벌! 아니, 얘 씨발 미쳤! 아, 체감이 참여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터치도 좋고. 봐봐, 체감이 너무 좋아요. 오, 침투 움직임 좋은데. 침투 움직임 보소? 우와! 야, 씨발! 침투 봐. 와. 칸토나, 씨발! 오, 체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왼발도 좋아. 오? 와! 얘, 이거! 헤딩 좋아. 이제 경험하면 좀 힘들긴 하다. 감아차기. 얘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여기서 내려가다 그냥 찼어. 중거리야. 근데 아웃사이드 슈팅이 있어서 그래. 제끼고, 체감 봐봐, 체감. 왼발 슛. 왼발 터닝 슛이지. 감차. 이거 헤딩골. 칸토나 헤딩골입니다. 봐봐요. 칸토나 헤딩. 칸토나 헤딩이에요. 기가 막혀요 진짜. 헤딩 봐. 우와 씨. 크로스 자리 잡는 거 보세요 이거. 발리까지. 그때 맞은 슛이죠? 프리킥이야 이거는. 프리킥 무회전.
여기서 그냥 드래그백 감차. 아, D슛이다 이거. 이거 D슛. 봐봐. 여기서 드래그백 D. 그냥 구석 위에 감차. 이번엔 감차. 그랬던 게 체감이 미친놈이에요. 체감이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 되냐면 키 188에 호돈 이런 거 아니야. 호돈보다 위. 체감이. 물론 골결도 좋습니다. 근데 약간 슈퍼가 좀 낮아서 그런가 약간 속도가 느린 감은 있지만 너무 정확해요. 슈팅 궤적이. 왼발 슛이든 오른발 슛이든 D슛이든 감차든. 그리고 헤더는 무조건 노마킹이면 따주고요. 경합을 해도 넣어줄 때 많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헤딩 보니까 사이즈가 경합할 때도 그렇고 몸싸움도 너무 좋고요. 근데 그 몸싸움을 이제 드록바랑 좀 비교를 해봐야겠죠? 예, 에펜베르크 아까 했어요. 예. 드록바랑 비교를 이제 타겟터 1대장이 지금 드록바잖아. 드록바랑 비교를 하면 속도 둘 다 존나 빨라. 속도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슈팅 쪽에선 드록바가 더 강하다고 봐요. 드록바가 좀 더 강한 느낌. 하지만 솔직하게 궤적 자체는 글쎄요. 칸토나가 궤적은 더 좋은 것 같아요. 궤적은 좀 더 좋고 뭐 연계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보세요. 110이 다 넘어가. 시야부터 짧게 긴 패스가 공미에 써도 될 정도의 엄청난 선수. 밸런스도 굉장히 높죠. 그리고 몸싸움은 딱 어느 정도냐면 드록바, 굴리트, 루카쿠, 즐라탄급은 아니야. 툭툭 치면서 부딪혀주는 게 호날두? 약간 그러니까 얘가 드록바에 가깝다기보다는 호날두에 좀 가까운 선수야. 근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호날두는 호날두인데 헤더, 골결 더 좋고 체감 연계는 차이가 좀 제법 많이 나는 솔직히 타겟터로 이제 드록바랑 비교했을 때 1대장은 저는 무조건 칸토나 쓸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저는 드록바를 갖고 있지만 제가 둘 중에 하나를 만약에 선택할 수 당연히 칸토나가 훨씬 비쌀 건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칸토나 씁니다. 무조건. 사기예요 이거. 예,